게임물 신고 포상금 제도는 2011년부터 시작됐으나 올해 6월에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 개정법을 만들면서 좀 더 강화되고 구체화됐습니다. 미승인 게임물이나 사설 서버 신고 시 건당 15만 원 정도입니다. 불법 서버 이용 화면이나 게임 아이템 거래 화면, 다운로드 화면의 영상이나 사진을 확보해 신고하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사설 서버란 게임사에서 많은 노력을 들여 만든 게임을 불법 복사해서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불법 서비스하면서 아이템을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만든다든지 사행성을 조장하는 데 사용되는 불법 서버를 말합니다. 불량식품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변질이 된 식품 등 불량식품을 판매하는 곳이 많은데요. 이것 역시 신고를 하게 되면 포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1. 질병에 걸린 동물 사용 신고 시 최대 1천만 원. 2. 사용해서 안 되는 원료 사용 신고 시 10만 원. 3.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 판매 신고 시 7만 원. 4. 허가를 받지 않고 영업하는 행위 신고 시 2만 원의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에 쓰레기를 투척하는 것을 잡아내는 포상금은 최대 20만 원 정도입니다. 고속도로 본선뿐만 아니라 비탈면, 나들목 램프, 졸음 쉼터 등 위반 행위별로 과태료의 20% 정도 지급되는데요. 포상금을 지급받기 위해서는 식별 가능한 차량 번호나 무단 투기 장면을 담은 영상이나 사진을 확보해서 1588-2504로 신고하면 됩니다. 쓰레기를 길거리에 버리거나 비닐봉지에 담아 아무 곳에 두는 경우에도 신고 시 포상금이 있습니다. 전국 자치구 신고 대상으로 현장 사진 등을 확보한 후 주민센터에 신고하면 되는데요. 보통 과태료의 20%까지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신고로 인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 개인당 포상금은 연간 50만 원 내외로 제한하고